실시간 투표를 마감합니다. 5, 4, 3, 2, 1.
한국과 중국에서 동시 생방송되는 더쇼.
이제 양국 팬들이 선택한 더쇼 초이스 주인공들을 확인해봐야죠.
투표 결과 공개해주세요.
먼저 한국의 실시간 문자 투표 점수입니다.
남우현 씨가 앞서고 있고요.
중국의 실시간 홈페이지 투표 점수입니다.
역시 남우현 씨가 앞서고 있는데요.
여기에 음원과 동영상 집계, 네티즌 선호를 합친 결과 5월 셋째 주 더쇼 초이스의 주인공은
tiffany 축하합니다. 네, 더쇼 초이스 tiffany 씨 소감 들어볼게요.
네, 저 너무 너무너무 고마워요. 네, 저희 회사 식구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응원해주신 모든 선배님들, 후배님들, 멤버들 고맙고 저희 같이 함께해준 나나스쿨, 네, 상위 언니, 원신 오빠, 그리고 우리 댄스팀 너무 고맙고 소원 너무너무 고마워요. 네, 오늘 기대도 안 했는데 너무 고마워요. 더 열심히 하는 tiffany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앵콜 무대 준비해 주시고요.
저희도 팬분들에게 인사드릴까요, 우진씨?
지금 가장 뜨거운 K-팝의 모든 것!
생방송 더쇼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고마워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네. 고마워요. 며칠째 내린 비가 그친 밤 한편의 쇼가 끝난 후에 텅 빈 무대 같은 도시. It's alright, it's alright. 젖은 공기 속으로 날 비추는 가로등 좋아. 내 몸이 움직여. I just wanna dance the night away. 두 눈을 감고.